여러분, 저는 직분자 교육을 우리가 따로 갖기는 쉽지 않아요. 요즘에 모이기도 잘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주일 예배 오늘 그리고 다음 주, 그 다음 주 해서 세 번에 걸쳐서 직분자 교육 겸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사실은 오후에도 직분자 교육에 대한 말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10일 날 연합예배를 드리는데 영어 캠프도 시작하는 날이죠. 연합예배 때에도 직분자 교육 겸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세우셔야 좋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인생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인지 한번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1절을 읽습니다. 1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아멘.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 악한 일 아닙니다. 죄 짓는 일 아니에요. 남을 해치거나 거짓말하거나 비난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세우시는가? 감독뿐만 아니라 직분자로 세우시는가? 축복자로 세우시는가? 선한 일을 사모하는, 늘 그 생각하는 사람을 세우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 번역을 제가 보니까 새 번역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옳습니다. 어떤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맡고 싶다면 그는 훌륭한 일을 바란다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훌륭한 일이 바로 선한 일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noble task 그리고 파인 워크 이런 말로 번역을 했어요. noble task라는 것은 고귀한 임무, 특별한데 존경받고 칭찬받는 일, 이런 거예요. 파인 워크이라는 말은 아주 좋은 일, 사람들에게 유익한 일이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 중에 노아가 있습니다. 노아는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방주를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의인이었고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특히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명령을 지켜 순종한 것입니다. 파인 워크, 선한 일을 한 거예요. 방주를 지어서 자기뿐만 아니라 가족들을 다 구원하였습니다. 그래서 노아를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노아처럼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세워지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인물이 요셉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참 기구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형제들이 그 동생 요셉을 팔아버렸습니다. 노예로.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견디기 힘들 터인데 거기서도 충성합니다. 죄수가 되었어요. 억울한 일을 누명을 쓰고. 그런데도 감옥에서도 충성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는 자기 형제들을 구원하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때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면 이 형들을 용서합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을 용서한 거예요. 여러분, 새해를 출발하기 전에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워주시고 써주시기 원하신다면 용서하십시오. 지금은 나를 속상하게 한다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용서할 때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운명은 바뀌지가 않아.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선으로 바꾸신다고요. 여러분의 질병도 선으로 바꾸셔요. 여러분의 문제도 선으로 바꾸셔요. 여러분의 고난도 선으로 바꾸셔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요셉과 같이 선한 일 하는 인생이 되셔야겠습니다. 또 저는 드보라를 예를 들고 싶습니다. 드보라. 이 사사시대의 여사사입니다. 남자들만 사사인 시대의 여자분이니까 독특한 인물이죠. 그 당시 시스라라고 하는 적이 이제 적의 장수가 병거들과 무리들을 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이스라엘의 대표자는 그 당시 바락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용기가 나지 않아요. 나는 싸울 수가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때에 이 드보라가 나서서 증거합니다. 사사기 4장 6절에 보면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부터 불러다가 그에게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다볼산으로 가라.
거기서 시스라 적의 장수와 그의 병거와 그의 무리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이 손에 넘겨준다는 구약의 표현은 이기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진짜 이 바락이 용기를 내었어요. 용기를 내지만 여전히 주저주저하고 있어요. 그때 드보라가 한 번 더 촉구합니다. 사사기 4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뭐라고요? 일어나라. 오늘이야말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승리를 주신 날이다. 일어나라. 이러니까 바락이 1만 명을 거느리고 이제 전쟁을 하러 갑니다. 갔는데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락은 싸우지 않아도 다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드보라처럼 약한 이들, 근심에 빠진 이들, 힘이 없는 이들 격려해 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그런 이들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자, 금년에는 나는 정말 노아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리라. 이렇게 결심하는 분들은 아멘 합시다. 아멘. 금년에는 요셉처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바꾸어 주실 줄 믿고 믿음으로 용서하겠습니다. 결심하는 분들은 아멘 합시다. 아멘. 금년에는 드보라처럼 약한 이들을 격려하고 주저하는 이들을 격려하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세워 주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선한 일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세우시는가? 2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읽어보시죠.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예, 여러분, 책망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인생이 완전한 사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아마 누구에게든지 책망거리, 지적거리가 있겠지요. 그러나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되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니엘서를 우리가 봤지만 다니엘 보세요. 적들이 그의 약점을 찾으려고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뭔가 문제를 찾으려고 했지만 그는 조금도 흠도 없었다라고 말하잖아요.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니엘을 높이 세워주신 것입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현장, 살아계시는 어느 곳에든지 책망받지 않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자, 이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달란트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5달란트 받은 종이 있었고 2달란트 받은 종이 있었고 다음에는 몇 달란트? 1달란트 받은 종이 있었습니다. 5달란트 받은 종 곧바로 가서 장사해가지고 5달란트를 남겼고 2달란트 받은 종도 열심히 일해서 2달란트를 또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총 몇 달란트를 가진 겁니까? 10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은 총 몇 개를 가진 겁니까? 4달란트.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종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땅에 묻어두었어요. 내가 장사해서 손해보면 어떡해. 그냥 고스란히 잘 간직했다가 드려야지 그랬는데 주님께서 그들을 불러가지고 어떤 이는 칭찬하셨고 어떤 이는 책망하셨어요. 5달란트 받은 종에게 말했잖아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너에게 큰 것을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작은 일에 충성하는 이는 하나님께 칭찬받고 예수님께 칭찬받고 주인에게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입니다. 금년에 작은 일이든 여러분 직분을 잘 감당하셔서 칭찬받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을 보세요. 아쉽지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책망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면은 그가 가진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이에게 갖다 주어라. 가진 자는 더 풍족하게 되고 그리고 없는 자는 더 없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거든요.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책망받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저 사람은 겉모습으로는 홀출하게 멋지게 귀하게 정말 복스럽게 잘생겼고 예쁘게 생겼는데 왜 말이 저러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짜증낼까? 저 사람은 왜 별거 아닌 거 가지고 화를 낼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친절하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으면 안 되죠. 우리 모두 책망받지 않는 그런 사명자, 직분자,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은 4절에 있습니다.
4절을 한번 읽어보시죠. 4절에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5절도 한번 덧붙여 읽어보시죠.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맞아요. 맞아요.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하나님 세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또한 자기를 잘 처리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자녀들을 세심히 지켜주는 사람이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다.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세움받는 거예요. 밖에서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그래도 뭐 훌륭한 분들이지만 여러분들은 자기 집에서도 인정받고 세움받는, 칭찬받는, 존경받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건강한 가정을 만드는 교회, 이런 주제로 말씀 나눴잖아요. 이 주보의 가운데 보시면 지난주 설교가 들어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미 아마 아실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과연 건강한 가정을 만드는가? 아버지가 기도하는 가정이다. 엄마가 단정하다. 자녀들이 순종한다. 그리고 여러분, 지갑 속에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의 카드가 있다. 우리 비자 마스터카드 말고, 교통카드 말고, 여러분 장애인 카드 말고 우리에게 믿음의 카드가 있어야 돼요. 사랑의 카드가 있어야 돼요. 거룩함의 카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 거로 여러분들의 가정이 먼저 잘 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잘 다스릴 때에 주님의 나라에 세움받을 수가 있고, 그런 이들이 바로 교회 일꾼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사람. 잠언 31장에 보시면 현숙한 여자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중에 21절을 제가 골랐거든요. 여기 성경이 나오니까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홍색 옷은 비싼 옷, 아름다운 옷, 그리고 튼튼한 옷을 말해요. 여기 눈이 와도 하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눈만이 아닌 거예요. 여러 가지 재난이, 고통이, 아픔이 와도 그는 염려하지 않는다. 왜? 자녀들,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미 옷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금요일 날 기도회 때 제가 기도, 여러분, 기도로 우리가 먼저 백신을 맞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백신을 맞으면 물론 감기도 올 수는 있어요. 독감 오기는 해요. 그리고 때로는 코로나도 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만성질환 같은 거 백신을 맞아도 실은 오게 돼 있어요. 그래도 백신을 맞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질병이 와도 아픔이 와도 쉽게 견디고 이겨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선교 가려다 보면은 비행기를 타잖아요. 근데 항공기를 타려거든 백신을 맞아야 됩니다. 예, 무슨 뭐 미신을 또 혹은 떠도는 이야기를 또 때로는 뭐 이런저런 다른 사람들 의견을 제가 따라가는 게 아니고 제가 주사 맞는 게 좀 싫었어요. 예. 우리 식구들은 겁이 많아서 그렇다라고 흉보는데 겁은 아니에요. 뭐 주사야 맞을 수도 있지. 그런데 주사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그냥 또 병원에 가서 기다리는 것도 싫었어요. 그런데 주사로 맞았잖아요. 그랬더니 언제 코로나 왔는지도 몰라. 정말 기가 막히게. 그래서 제가 코로나 지나는 기간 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휴가 낸 적이 있던가요? 예배 빠진 적이 있던가요? 약속을 어긴 적이 있던가요? 그렇지 않았어요. 백신을 맞으니까. 여러분, 특별히 첫 주일에 와서 말씀으로 백신, 아멘. 기도로 백신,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백신 맞으시기 바래요. 금년에 지나갈 때 왜 병이 없겠습니까? 실패가 없겠습니까? 문제가 없겠습니까? 그래도 적어도 백신을 맞은 이는 수월하게 지나가고 아프지 않게 지나가고 쉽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로 오늘도 자기 집을 잘 다스리되 믿음으로 우리 가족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백신을 맞춰주는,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어른들에게 전화하잖아요. 그리고 이야기하잖아요. 얘야, 주사 맞아야 된다. 아, 어머니 주사 맞으십시오. 그렇다면 말씀의 주사도 맞아야겠죠. 은혜의 주사를 맞아야겠죠. 기도의 주사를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금년에 가정을 잘 세워 세움받는, 세워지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7절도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7절의 말씀을 골랐는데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죠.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외인에게서, 이건 교회 밖의 사람들 말이에요. 실제로 새번역에 보니까 또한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선한 증거는 좋은 평판이라는 것입니다. 평판, 그렇죠? 사람이 저 사람 어때? 이래. 이게 평판이에요. 회사에서도 요즘에는 이력서 못지않게 오히려 이력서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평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원을 뽑거나 임원을 뽑을 때 평판 조회들을 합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새로운 목사님 뽑잖아요. 청빙할 때 우리 청빙위원들이 아주 눈을 들고 귀를 쫑긋 세워서 아주 열심히 저분은 어떤가. 왜냐면 이력보다 더 중요한 게 평판이잖아요. 가족들은 뭐라고 하는가, 동료들은 뭐라고 하는가, 또 다른 상사들은 뭐라고 하는가, 후배들은 뭐라고 하는가, 이런 것이 평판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평판도 잘 들으셔야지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외인들에게 선한 증거를 받아야 된다. 좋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어야 된다. 여러분, 어디 가든지 금년에 좋은 소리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저 사람은 지독해가 아니라 아, 넉넉하다. 아이고, 저 사람은 아주 고집이 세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넉넉히 잘 이해해 주는 사람이다. 아이고, 저 사람은 아주 인색해가 아니라 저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다. 에휴, 저 사람은 돈은 있는지 모르는데 식사도 한번 사는 적이 없대. 나는 그 사람한테 선물 한번 받아본 적이 없어. 여러분, 이러면 안 되겠죠? 금년에는 넉넉하다. 평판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왕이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좋은 평판을 나누십시오. 넘어뜨리는 사람, 찌르는 사람, 공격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워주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도 여러분을 세워주십니다. 금년에 우리 모두 다 일어나는 성도, 세워지는 성도, 올라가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